자리는 그래도 저그가 조금 기분 좋은 자리, 오른쪽 자리 일단 걸렸습니다.
네.
이것도 고석현한테 또 운 따라줬어요. 이것도 꽤 크거든요, 자원 차이가.
하지만 상대는 히치하이커의 변형태.
히치하이커에서 태어났다, 변형태.
네.
히치하이커의 풀 숫자까지 셀 수 있어요. 여기 풀 숫자 보이시죠? 몇 가닥인지까지 셀 수 있는 변형태입니다. 진짜로 농담 아니라. 예. 변형태. 변형태 대 고석현. 또 이 둘이 굉장히 친하거든요. 거의 제일 친합니다. 이 둘이 그러니까 저랑 변형태급으로 친해요.
네.
거의 뭐 약간 호영호재하는 사이이기 때문에
네.
짬뽕형과 고석현의 매치업이 저는 또 이게 누구보다도 좀 약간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구서치 가네요.
근데 변형태 선수가 히치하이커를 잘했던 게 현역 기준인 거잖아요.
그렇지. 현역 기준이지.
근데 그때에 비해서 지금 이게 맵에 여러 가지 변화가 있었는데 이 변화가 있어도 히치하이커는 히치하이커일지.
그게 약간 현역 때 잘했던 맵이면은 그냥 뭔가 조금 기분이 좋은 그게 있어. 그래도 약간 할 때 선수들은 좀 자신이 좀 있다 해야 되나?
네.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조금씩.
<coughs> 자, barrack 건설해주고 있는 모습의 변형태 선수입니다.
이 맵은 one barrack 더블은 거의 안 나오는 맵이죠. 아마 가스 채취가 이루어질 것 같고요.
그렇죠.
일단 정석.
이게 마당 앞쪽에 공간이 꽤 넓었던 걸로 좋은 편이지만은, 예.
그러니까 저글링 올인 맞기도 힘들고 뮤탈 맞기도 힘들어. 이 맵은.
그런데 잘했던 맵.
저그가 투햇을 했으면, 투햇을 하면.
예.
<clears throat> 자, 구서치. 자, 변형태 집중하고 있는 게 느껴집니다. 지금 SCV 카바 착 달라붙어갖고 밀착 마크 해주고 있고요.
네. 여기서 변형태 선수가 마무리를 한다라면은 진짜 영웅이 되는 거잖아요, 오늘.
오늘 조기석과 박성균에게 이제 상금을 좀 안겨주는 그런 맏형 역할 똑똑똑 하는 거죠.
네. 네, 큰형.
예. 개인적으로는 저는 짬뽕이 형에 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예.
<laughs>
사심이죠.
근데 사실 친할 수밖에 없, 그러니까 형은 또 친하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군대 맞고참이었기 때문에 친할 수밖에 없죠. 지금 10년째 지금 같이 알고 있었던 것 같고.
네. 자, 팩토리 건설하면서 가스 조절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팩더블을 할 것 같진 않고 starport 계열
팩토리 일단은 9시 쪽에 놓으면서, 예,
날리는 것도 괜찮게 가능하고요.
띄워가지고 vulture 하나 찍어준다 마인드.
네.
석현이랑도 친구죠.
예.
네.
석현이는 제가 생애 첫 2승을 하게 만들어준 고마운 친구예요. 예.
<laughs>
그러니까 프로게이머 할 때 이카루스에서 고석현 잡고 에결에서 또 잡았어요.
예.
제가 에결에서 첫 승리를 기록하게 해준 고마운 은인 같은 친구입니다. 예.
아, MBC 에결에 그 고석현 선수가 나왔었나 보네요?
예, MBC 고석현이 나와. 아즈텍 맵이 좋아가 저그 맵이어가지고 아즈텍.
아즈텍.
그래서 배틀로 대가리 깼죠.
근데 거기서 여기 나갔어요?
제가 또. 저는 아즈텍 전담이었습니다.
맞네, 맞네. 아, 맞네요.
예, 아즈텍에서 최다 출전 최다 승이에요.
그 생각을 못했네요.
예.
저는 아즈텍을 좀 테란한테 많이 안 좋았던 맵으로 기억을 해가지고. 근데 맞네요.
쓰레기였죠.
형은 그렇네.
테란이 안 좋았지.
자, starport 건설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마린 뜁니다. 근데 못 봤, 아, 그냥 무시하고 갔으면 못 봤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서 원팩 원스타.
근데 이게 저글링 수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상황이라서 그렇게 크게 이득을 볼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근데 원팩 원스타 올렸거든, 지금 테란이.
네.
이거는 약간 운영형이야, 운영형.
지금 컨트롤 타워 취소하고서 레이스 찍습니다.
그냥 운영형. 이러고 아마 vessel tech 탈 거예요. 그냥 맘의 vessel 이런 식으로 운영형인데, 테란은 그러니까 본진 플레이로 저그를 상대하겠다.
네.
근데 저그가 이 맵은 히드라를 찍을 수밖에 없어갖고 spire가 느려.
네.
그냥 그걸 이용한 거지. spire 지금 올라가잖아? 4분 40초에.
네.
자, 근데 잠깐 정면 고석현 한번 꼬았어.
저글링이 많거든요?
이거 꼬은 거예요.
자, 고베르반의 이빨이 드러나기 시작하는데요!
자, SCV.
위쪽으로!
근데 SCV를 너무 잘 세워가지고 이거 마린 맞는 거 빼주면서 컨하면 막았죠? 막을만 하죠?
근데 이거 그냥 냅두는데요?
이거 막을만 하죠?
후타령 또 뛰어요, 근데.
예. 근데 이거 막을만 해요, 지금. 레이스 한 마리가 큰 도움 주고 있고요. 근데 이러면은 변형태 <laughs>
<coughs> 아니, 이게
아, 나 씨. <laughs>
원원원 체제 이후에 이제 선엠베인데, 이거 마린 메딕, 마린 수가 많지 않아서 결국 뚫릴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거 입구 막으면 되지. 아니, 근데 채팅창 존나 웃긴 게 컨트롤 안 한다고. <laughs> 컨트롤 안 해도 돼요!
안 될 것 같, 맞아요? 안 해도 되는 거?
잠깐, 이거에 끝난다고? 아, 구라치지 마! 진짜로, 짬뽕이 형.
아, 구라치지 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말씀드렸지만 원원원 체제 이후에 선앤배였고 원배럭이 오래 유지된 상황이라 마린이 잡혔을 때 다시 그만큼 수를 복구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게 약간 낚아먹기가 될 수 있어. 본진 wraith 4kill 기록 중. 자, 오히려 낚아먹기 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저그가 굉장히 가난해요. 굉장히.
벙커 완성은 됐고요.
자, 이러면서 이레디가 찍히고 터렛이 안정적으로 수비되면서 레이스가 지금 5kill째.
아, 이게
근데 이게 웃긴 게 뭔지 알아, 뮤지야?
뭐요?
형태형 레이스 컨 안 했거든? 근데 이거 스스로 잡았어, 스스로.
네. 아, 그냥 레이스 보내놓고 오씨 뭐야 이거 뭔지 막고 있었는데.
그렇지. 이거 인공지능으로 잡은 거예요. 이거 컨 안 했습니다. 제가 100% 장담할 수 있어요. 다시 보기 보시면 돼요. 비에나는 컨 안 했는데 일단 드론 3마리 잡았습니다.
근데 이 뮤탈리스크랑 히드라가 가거든요 지금?
뮤탈 히드라.
vessel 나와 있고요.
자, 근데 막기만 하면 지금 히드라 뛰었을 때 vulture 들어가서 본진 드론 잡아주고 막기만 하면 이겨요. 변형태.
6시에 있는 vulture를 잊어버리진 않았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그리고 레이스도 빈집. 그러면 이거 막기만 하면 이기는 거야. 진짜 농담이 아니라.
어?
막기만 하면 이겨요.
자, 내가 드론 나가. 아, 내가 vulture 확인하고 드론 도망가는데요.
어? 막으면 이깁니다, 변형태.
자, 레이스는 overlord 잡고.
뮤탈 돌아오고 우왕좌왕. 우왕좌왕.
알 잡고 꽁 먹고 알 먹었습니다 지금.
저 우왕좌왕. 그러면서 overlord까지 킬. 자, 이러면은 vessel mana 찰 시간을 충분히 벌었죠 지금.
네.
아, 근데 서플이 막혔네 이씨.
<laughs>
<laughs>
이 형 찐텐 나오는데 이 형. 어우.
아니 근데 서플 막혔네. 아니 이거 근데 저거가 졌어. 이거 테란이 이겼어.
네, 아, 이거 본진 드론도 없고 본진 드론 본진 마당 합쳐서 지금 미네랄 먹는 드론 5개예요.
여러분들 lurker! Lurker 판단! 오! 야, 역시 고석현 3kill을 허투루 한 게 아니에요 지금?
근데 이게 science vessel도 2개가 있고 이거 벙커만 깨지지 않으면은 이게 럴커가, 아, 이래디?
아니 근데 마비가 될 수 있어서 이게 lurker가 이게 탱크만 못 나오게 해줘도 못 막거든? 결국에는?
네.
와, 그러면서 레이스 또 본진 가서 또 드론! 와!
7kill? 야, 뭐야 이거.
자, lurker가 문제입니다. Lurker. <coughs> 벙커 repair! 벙커 repair! 벙커 repair! 설마! 떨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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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나요? 짬뽕밥! 짬뽕밥!
아, 끝났어요!
짬뽕밥! 아니야, 인구수 13이야 저거. 미네랄 캐는 거 없어요!
어?
SCV로 막나요? 설마? 떨마!
어?
막으면 이겨! 막으면 이겨!
아무리 건담이라지만!
이게?
막았어!
와! 9!
미네랄 캐는 거 0!
9!
미네랄 캐는 거 0! 짬뽕밥! 이겼어. 이거 이겼다. 씨발.
와!
이거 이겼다. 그리고 중요한 건 vessel이 살아있습니다. 짬뽕밥.
인구수 트리플 카운트!
와! Vulture 또 왔어!
원벽 들어갔어요.
그리고 레이스 아직도 살아있어요! 레이스 살아있어요. Vessel 단독 행동합니다.
와, 미친 거 아닌가요? 와, 이게 지금 이렇게 된다고? 와!
역시 히치하이커에서 태어난 남자답다.
와!
역시 히치하이커에서 태어났어. 인구수 7!
이러면 다음 주 변형태 선수가 나올 수 있어서 뭐 나온다! 1키함 종초예요.
그렇죠.
와!
와, 게임 오늘 재밌네.
와, 근데 그 재밌는 경기의 중심에 고베르만이 서 있었어요.
고베르만은 이기던 지던 재밌네.
예, 와.
이겼습니다. 이겼어요. 이거는 호언장담하고 이겼어요. 근데 변형태의 집중력이 이거는 승리를 가져온 거예요. 왜냐면 vulture도 계속 신경 쓰고 레이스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빼주고, 레이스 아직도 살아있지 않나요?
네. 자, 아까 방금 잡혔어요, 스컬지에.
예, 방금 잡혔네요.
네.
레이스도 한 4개 잡았거든, 드론을.
아, 그리고 진짜 방금 전에 그 변형태 선수의 선택과 집중에 좋았던 부분이 레이스 한 개를 본진으로 보내서 그냥 내버려 두고 본진 수비에 전념했는데, 예, 그게 진짜 좋은 결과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치, 그치. 컨트롤을 일단 손을 걷다가 투자한 그 선택을 한 건데 그게 되게 좋았죠, 선택이.
네.
손이 이게 사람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선택을 참 잘한 겁니다.
네.
자, 고석현 이거 나간 게 억울하죠, 사실.
그렇습니다.
아, 근데 vessel이 세대라서. 하, vessel이 세대라서. 이거 지금 저거가 이기려면은 이길 수 있는 경우의 수는 vessel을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세 개를 다 공중에서 떨궜을 때 하나.
네.
그거 하나입니다. 이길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네, 이게 진짜 이게 제가 여러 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게 스타크래프트에서 가정이 많이 생기면 진짜 안 좋은 거잖아요. 뭐뭐 한다면? <laughs> 뭐뭐 한다면? 근데 진짜 상황이 얼마나 안 좋은지를 지금 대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이거 보면 조금 멘탈 나가죠. 왜냐면 vessel이 4대에 탱크 2대에 마린 메딕이 갖춰졌습니다. 이거 GG 받으러 나가는 거예요.
네.
이거 부금만 깔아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는 변형태 승입니다.
지금 입구에 lurker 두 개를 또 세워놨고 추가적인 마린 메딕이 달려 들어왔을 때 이거를 중간에 끊어먹으려고 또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GG 받으러 나가는 거예요.
자, 스탑 lurker인데 베스트, 아,
오, 그러면서 vessel, 야! 숫자만큼 lurker가 있어요.
네.
시즈 모드 개발이 아직 안 됐네요, 보니까.
네, 시즈 모드 개발 중이고요.
아, lurker 그냥 다 걸어, 그냥 완력으로 밀어내는 변형태 선수인데요.
야, GG 받아내면서 변형태가 테란을 우승으로 이끕니다.
와.